안녕하세요. 랍제이입니다. 오늘은 좀 엉뚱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. 제 영상에 기적, 우연, 직감, 연결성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가만히 보는데 마치 제가 뭔가 많이 아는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. 근데 아닙니다. 전혀 아니에요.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. 이 말을 쉽게 하지 못했던 이유는 이 말을 꺼내는 순간부터 단 하나라도 실수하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솔직히 좀 무서웠습니다. 왜냐면 저도 완전한 사람이 아니니까요. 지금 이 녹음하는 이 순간에도 그리고 매일 매 순간 정말 뼈와 살을 깎는 노력을 하며 분별하고 선택합니다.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건 생각보다 꽤나 힘들어요. 진심이 아니면 할 수가 없습니다. 양심을 선택해야 하거든요. 그래서 제 영상 보다가 제가 제일 먼저 스스로 찔려서 고백하는 겁니다. 이제 빼박입니다. 확실한 건 제 삶의 많은 순간들이 제 힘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았습니다. 진짜 다 뜯어 고쳐주셨어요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. 아, 고난과 역경은 세트입니다. 없으면 안 되죠. 네. 아무튼 저는 그리스도인이자 예술인입니다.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술 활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